오늘은 우리 조카 보러 왔습니다. 우리 조카 이쁜 공주 김라희, 우리 공주. 그래, 요 놀이터 나와가지고 그네 타는 거 보고 있습니다. 아, 우리 공주 저 참 이쁘죠. 우리 둘째 공주 라현이, 나현이, 아야야야야. 우리 첫째 공주는 막 씩씩하게 그네 타는데 우리 둘째 공주는 아직 그네 오르지도 못한다. 어, 서서 탈라고? 오, 요, 그네 타는 거에 진수를 보여주네요. 우리, 아, 나 맨날 이름이 헷갈린다. 나현이고 라희. 와, 우리 라희가 몇 살? 좀 크게 얘기해 주면 안 돼요. 7살이랍니다. 그네 타는 거 한번 보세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우리 라희 공주처럼 저렇게 그네 탈 수 있습니까? 이렇게 멘트 다니면 되는 거 아이가, 은수야? <laughs> 어린이 친구들도.
아니, 오빠 자꾸 이름을 헷갈리기 싫어.
아, 네, 솔직히 이름 좀 헷갈린다.
라희, 나희.
응. 7살 우리 라희가 참 그네 타는 거 보세요. 와, 7살인데도 이래 그네를 잘 탑니다. 아, 뭐 어디 그네 타기 선수가 선수로 나갈래? 대회 나가야 되겠는데? 우리 나연이는 조금 더 크면은 그네 더 잘 탈 수 있겠네요. 더 힘차게. 으이짜. 오, 야, 넘어간다. 라이야 넘어간다. 한 바퀴 뺑, 그네가 한 바퀴 뺑 돌아보겠다. 너무 사살해, 위험해. 어린 친구들 그네 탈 때는 항상 안전하게 부모님하고 같이 있는 데서 이렇게 타야 돼요. 우리 나이처럼 저 정도 7살 나이 되면 혼자 그네 타도 되지만은, 우리 나연이가 몇 살이지? 나연이는 3살이라고 너무 걸러요. 조심해. 응, 그래. 아이고, 이쁘다. 우리 자매 맞지? 자매라는 거죠. 우리 자매입니다. 우리 라희 공주가 우리 나현이 공주 잘 챙겨주고 이래요. 그네 탈 때도 같이 타고, 밖에 나와서 같이 놀고. 우리 3살 나현이 공주는 편안하네요. 그네 타는 게. 뭐 세상 편하네요. 우리 라희는 참 씩씩하게 잘 타네. 우리 어린 친구들도 저렇게 그네 탈 때는 저렇게 씩씩하게 저렇게 타야 돼요. 자신감 있게. 라희 공주 다 탔어요.
또 보여줘.
다른 건 뭐, 그거는 뭐 신기술이야? 우리 나이가 개발한 그네 타기의 신기술을 보여준답니다. 뱅글뱅글이 도는 것 같은데? 오호호. 오, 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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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돌았다. 신기술. 우리 또, <laughs> 우리 3살 나연이 또 따라하네요. 언니가 하는 거는 따라하는 우리 막내. 라이야, 이제 뱅글뱅글 돌 거야? 오호. 이거는 삼촌도 처음 보는데? 처음 보는 기술인데? 언니 친구들 한번 따라해보세요. 재밌겠네요. 앉아서도 해보려고? 위험한데 괜찮겠어? 우리 대왕마마님께서 돌려주시네요. 완전 뱅글뱅글 그래 돌리면 무서울 텐데, 라이야. 괜찮겠어? 시작! 몇 바퀴 도는가 본다. 하나, 둘, 셋. 더 빨리 돌아야지, 라이야. 무서워? 어, 나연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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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나연아, 조심해. 그거는, <laughs>
가보는 안 가르쳐줬어.
자, 민수야. 내가 찍어도. 내가 나연이를 밀어볼게. 나연이 내 쳐다봐나?
나연이 안 돼.
나연이 삼촌 한번 잡아줄까?
옆으로 자는 옆으로 가네.
많이 밀어줄게.
세게 밀어줘.
세게 밀어줄까? 괜찮겠어? 오! 괜찮겠어?
살살, 살살. 오.
무서웠지? 솔직히 무서웠지? 안 무서웠어?
무섭네.
공주머리 엄청 살짝 무서웠을 것 같은데 괜찮아?
오빠 좀 천천히 해줘요.
좀 세워줄까? 미안해.
남자가 아니랍니다.
라이야 미안해. 미안해. 삼촌이 너무, 너무 세게 했어. 미안해. 릴렉스, 릴렉스. 내가 미안합니다. 너무 세게 했습니다.
얼마 전에 한번 떨어졌거든.
갑자기, 한번 떨어진 경험이 있어가지고.
약간 트라우마 비슷하게.
우리 라이 공주가 한번요, 그네 타다가 떨어진 경험이 있어서 방금 삼촌이 제가 너무 세게 밀어가지고 살짝 놀랬습니다. 그래, 놀이 어린이들이 탈 때 한번 다치고 이러면 안 되니까, 또 한번 다친 기억이 오랫동안 남으니까 살짝 놀란 것 같아요. 라이야 삼촌이 미안해.
옆으로 잘하네.
우리 3살 나연이는 옆으로 타네요, 그네를.
자매들의 그네 타는 방법입니다. 어린이 친구들. 좌로 우로 그네 타는 신기술입니다. 어린이 친구들. 어이구 잘한다. 같이 와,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어린이 친구들, 자매끼리는 이렇게 안전하게 그네를 타야 돼요. 어린이 친구들, 우리요 공주님들 그네 타는 거 보니까 참 재밌겠죠? 나연아, 삼촌 한 번만 봐줄래? 아, 그래, 고마워. 삼촌 봐줘서. 아이고, 이쁘다. 고마워. 삼촌 자주 보자.